안녕하세요. 가수 추화정입니다. 캠페인을 통해서 피해 사례에 대해 한 번 더 관심을 가지고 앞으로 조금 더 안전한 삶을 살아가기 희망하는 마음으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요즘은 에스엔에스 활동을 정말 많이 하는 시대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다른 사람의 사진이나 영상물을 쉽게 볼 수 있고 또 쉽게 공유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디지털 성범죄에 더 노출될 수 있는 조건이 만들어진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 주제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저도 전에 유튜브를 보다가 춤추는 영상에 유명, 여-, 유명 연예인분의 얼굴을 합성한 딥페이크 영상을 우연히 보게 된 적이 있어요. 근데 딥페이크 영상이라고 생각하지도 못할 만큼 너무 자연스럽더라고요. 피해 사례를 찾아보니까 이미 딥페이크 영상 때문에 피해를 받으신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아무래도 피해자 입장에서는 이 영상이 확인되면 빨리 삭제를 하길 원하잖아요. 피해자분들을 위한 정부 지원 정책이 있다고 해요. 법률 의료 지원, 수사 지원, 삭제 지원이 있다고 합니다. 피해자분들이 이런 지원 정책을 아셔서 하루빨리 도움을 받을 수 있길 바랍니다. 저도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동영상 사이트라는 게 쉽게 올릴 수 있고 또 쉽게 볼 수 있잖아요. 그게 장점인데 또 그거를 분명히 악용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영상이 좋은 영상, 유익한 영상인지 아니면 불법 영상물인지 정확히 인지를 하고 네, 시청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선 호기심이던 아니면 의도하지 않았던 피해자가 있으면 어, 그건 일단 가해자가 되는 거잖아요. 그런 이제 보는 사람도 그걸 또 공유하는 사람도 처벌을 받을 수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생각을 하고 가해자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아무래도 인식이 조금 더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서로가 서로를 지켜주고 보호해주는 그런 인식이 조금 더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지키겠습니다. 보호가 있는 안전한 일상을 그립니다.